LX700H고요. 26년식으로 바뀌었고 요거 이제 오버트레일입니다. 오버트레일 요거 흰색으로 한 대 있거든요. 25년식으로 좀 하시게 되면 좀 바로 하시는 게 낫고, 어차피 또 운용 리스만 되니까 좀 바로 하시는 게 좋고요. 요거 이제 녹색이라고 보시면 되고 찐 녹색이에요. 오버트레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스포티한 게 좀 특징이고, 그 뭐랄까 좀 오프로드 느낌이 조금 더 살아있습니다. VIP 4인승 2억짜리랑 그 럭셔리 7인승 모델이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. 4인승 모델보다도 아무래도 좀 7인승 럭셔리 모델 조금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7인승 럭셔리 모델이 좀 위주거든요. 아무튼 VIP든 오버트레일이든 있는 거 좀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뭐 살 때까지 기다려준 건 아니다 보니까. 오버트레일은 좀 휠도 좀 블랙이고요. 요런 뭐 펜더 라인도 좀 블랙이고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좀 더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뭐 레인지로버도 좋지만 아무래도 좀 레인지로버보다 좀 뭐랄까 레인지로버보다 금액대도 저렴하고 조금 더 고장도 없고 좀 더 오래 타실 수 있는 요런 LX도 굉장히 또 구매하시면 또 좋으실 것 같아요. 타보니까 뭐 차가 또 굉장히 또 큰데 실내 딱 앉아보면은 거의 뭐 버스랑 눈높이가 똑같습니다. 이렇게 또 이 LX 모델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정적이면서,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아니고 또 유압식 서스펜션이라서 차고 조절도 되고요. 아무튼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LX 700h 모델.